이거는 그냥 녹음기가 아니고 AI 녹음기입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좋아졌냐? 실제로 제가 녹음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녹음기입니다. 그냥 녹음기가 아니고 AI 녹음기예요.
플라우드 노트핀, 글로벌 1,000억 원 달성한 AI 녹음기 플라우드 노트핀. 그냥 녹음만 했을 뿐인데 이렇게 텍스트 전사록이 기본 제공입니다. 거기다가 제가 했던 말을 AI가 모두 요약을 해주고요. 이거 핵심만 정리된 거 보이시나요? 저는 여기서 좀 놀랬던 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마인드맵을 제공합니다. 이거는 강의 듣는 학생이나 회사원한테 완전 꿀템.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녹음기입니다. 그냥 녹음기가 아니고 AI 녹음기인데요. 글로벌 매출 1,000억을 돌파했고 50만 대를 판매한 진짜 핫한 AI 녹음기, 바로 플라우드 노트핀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업무나 미팅이 너무 잦아가지고 깜빡하는 회사원들, 강의를 너무 많이 들어서 정리할 시간이 부족한 학생들, 그런 분들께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구성된 제품은 녹음을 언제 어디서나 더 다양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목걸이로도 했다가 클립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강력한 자석으로 넥타이나 옷에다가 고정을 할 수가 있고요. 저는 이게 제일 편하던데 회사에 미팅이 좀 많은 날은 이렇게 시계로도 녹음이 가능합니다. 녹음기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충전을 할 수 있는 전용 케이스가 있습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로 한번 충전하면 최대 30시간 동안 연속 녹음이 가능합니다. 제품 설명서에는 녹음을 시작하는 법, 어플과 연동하는 법이 있는데 충전이 끝나면 커버를 씌워주고 이렇게 터치를 한번 해주면 녹음기는 켜집니다. 이게 작동이 되는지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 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녹음은 이 플라우드라는 어플로 바로 연동이 되는데요. 녹음기를 킨 순간부터 어플에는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완충시 최대 30시간까지. 녹음기 성능을 한번 테스트 해보려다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는 그냥 녹음기입니다. 그냥 녹음기가 아니고 AI 녹음기예요.
플라우드 노트핀, 글로벌 1,000억 원 달성한 AI 녹음기 플라우드 노트핀. 녹음을 한 3분 정도 했거든요. 플라우드 노트핀의 특징을 3분 정도 말해봤습니다. 모든 글자를 텍스트로 전사록을 제공해주고, 더 놀라운 건 이야기의 핵심만 요약을 해줍니다. 이거 제가 정리한 게 아니고 AI가 알아서 정리를 해줬습니다. 거기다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마인드맵도 만들어주는데요. 진짜 정리 잘한다. 그러면 하루 종일 녹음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동으로 모든 순간을 녹음하고 그리고 어플로 전송을 해줍니다. 이거는 2시간 46분 동안 녹음한 전사록인데 텍스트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모두 기록을 해주더라고요. 녹음한 걸 AI가 요약을 해주는데 이게 진짜 대박인 게 읽어보니까 진짜 핵심들만 있습니다. 또 어떻게 알았는지 제가 하려고 했던 계획들이 여기에 모두 있더라고요. 제가 녹음기를 켜놓고 했던 말들, 계획했던 일들이 AI가 모두 정리를 해줍니다. 그 요약된 내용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마인드맵으로도 바꿔주고요. 미팅이 너무 많아서 깜빡하는 회사원들, 강의가 너무 중요한데 필기가 안 되는 학생들, 이거 완전 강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